오늘의 이코노브리핑 2025년 10월 20일 주요 경제 핵심입니다. 첫째, 한미 무역협상 APEC 전 타결 유력. 양국이 관세 조정에 합의 임박했습니다. 수출 기업 실적과 원달러 환율에 긍정적입니다. 둘째, IMF 세계 성장률 3.2%로 상향. 한국 성장률도 0.9%로 올렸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속에서도 회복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셋째, 한국 고용시장 회복세 뚜렷. 9월 취업자 수 31만 명 증가, 19개월 만에 최대폭입니다. 소비와 내수 경기 회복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넷째, 부동산 세제 개편 검토. 정부가 보유세 인상안을 논의 중이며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섯째, 중국 3분기 성장률 4.8%. 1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한국 수출과 글로벌 교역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1분이면 충분한 경제 인사이트 이코노브리핑이었습니다.